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세상 모든 카페를 소개하는 주주라떼. 카페를 살리는 동네 멋집 와수리 편엔 6 식구를 책임져야 하는 모녀 사장님의 카페가 소개되었는데요. 주변 상권이나 환경 모두 너무나 안 좋았던 이곳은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철원 와수터미널에 찾아왔어요. 바로 이 터미널 옆으로 오늘의 카페가 있습니다. 브런치 카페에서 붕어빵집으로 바뀐 와수수 붕어빵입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전체적으로 우드톤에 수수한 옛 느낌의 인테리어, 수수 속을 헤엄치는 물고기가 있는 카페로 모든 게 달라졌고 이렇게 붕어빵을 굽는 설비도 돼 있습니다. 붕어빵 종류가 두 가지여서 저는 두 가지의 붕어빵과 특이해 보이는 토마토 잼 에이드를 주문했습니다. 곧이어 붕어빵이 만들어집니다. 수수가 섞인 반죽을 넣고 팥을 넣고 베이컨 토마토 붕어빵 속에는 속과 함께 치즈가 큼직하게 올라갑니다. 일부러 주변으로도 수수 반죽을 뿌려주세요. 노릇노릇 구워지길 기다리면 끝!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량감이 느껴지는 에이드 위로 슬라이스된 토마토와 레몬, 애플민트가 있습니다. 옆으론 와수수 붕어빵과 베이컨 토마토 붕어빵입니다. 에이드가 너무 궁금했는데요. 첫입에 복숭아 맛이 느껴지는 듯하고 토마토 잼과 에이드가 색다르면서도 달지도 않고 청량해서 맛있었어요. 기본 와수수 붕어빵인데요. 이렇게 틀 밖으로도 반죽이 있어 떼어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뽑기 같아요. 쫄깃한 반죽에 안쪽으로는 팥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름처럼 수수부꾸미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번엔 베이컨 토마토 붕어빵입니다. 겉보기엔 수수부꾸미 붕어빵과 다르지 않지만 이 속으론 토마토 베이스에 옥수수와 베이컨, 그리고 치즈가 들어있어요. 약간 피자 붕어빵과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첫입에 느껴지는 바질 향과 토마토, 그리고 치즈와 어우러지는 식감이 마치 피자를 먹는 듯한 느낌의 색다른 붕어빵이었습니다. 그럼 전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